달서구 공무원들로 구성된 청라언덕 제일 회 음악회가 삼 일 푸른방송 아트홀에서 열렸습니다. 음악과 기타를 좋아하는 달서구 공무원들로 구성된 청라언덕 동아리와 삼투압 밴드가 평소 틈틈이 연습하고 준비한 곡들로 첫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. 칠십여 명의 관객들과 함께 진행된 이날 공연에서 청라언덕 동아리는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 등 일곱 곡을 선보였으며, 삼투압 밴드도 겨울 이야기와 파도와 같은 귀에 익숙한 통기타곡 네 곡을 관객들에게 들려주며 많은 호응과 박수를 받았습니다. 또 공연 중간 대한민국 서예대전 특선과 포항 불빛대전 특선 경력이 있는 은송 작가가 기증한 캘리 작품을 경품으로 제공하는 등 관객들에게 또 다른 재미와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. 청라언덕 동아리 김철균 회장은 십 년 전 퇴직하시는 선배 공무원을 위해 결성된 청라언덕 동아리가 오늘 그 선배 공무원을 모시고 다시 공연을 열게 되어 감회가 새롭고 감사하다며 큰 용기를 내어 공연을 준비한 청라언덕과 삼투압 동아리 공연에 많은 박수와 응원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청라언덕 동아리는 십 년 전 김철균 회장을 포함 총 다섯 명의 달서구 공무원들로 구성된 동아리로 달빛골 느티나무 아래에서 주민들과 처음 작은 음악회를 가진 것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으며, 바쁜 직장생활 중에도 꾸준한 모임과 연습을 통해 실력을 쌓아가고 있습니다.